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맡게 된 건강식품 브랜드 에소코 촬영 중입니다. 꾸준한 수분 섭취와 적당한 운동, 그리고 에소코 블랙마카 100 한 포? 요즘 바쁜 스케줄에도 휴대가 간편해서 들고 다니면서 촬영 때마다 꾸준히 먹고 있는데 확실히 먹기 전보다 피로도 덜하고 활력도 넘치는 것 같아요. 블랙마카가 요즘 이슈여서 제 주변에도 이거 챙겨 먹는다는 분들이 많은데 확실히 먹으면 빠르게 효과가 온다고 하더라고요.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저 이상윤도 먹고 있는 에소코 블랙마카 100을 추천합니다.